뭐야, 밸런스 게임? 밸런스 게임 시작하겠습니다. 더 선호하는 헤어스타일은 귀여운 덤머, 카리스마 넘치는 장발. 아, 저는 카리스마 넘치는 장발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케이스 원 포 쓰리 때 굉장히 뭐랄까 어, 케이스랑은 굉장히 잘 어울렸던 머리 스타일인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저랑은 잘 어울렸나 싶은 생각이 좀 있어서 저는 장발로 하겠습니다. 다음! 스케줄이 없는 주말에 더 하고 싶은 것은 그림 그리기 대 혼자 여행 떠나기. 스케줄이 없는 주말이면 그 토요일, 일요일밖에 없잖아요. 이틀 여행 떠나기보다는 그냥 이틀 동안 방에서 그림 그리기를 선택하겠습니다. 다음! 더 포기할 수 없는 것은 새로운 도시 방문 시 I love 티셔츠 구매하기, 미술관 방문 후 도록 구매하기. 아, 네. 사실 I love 티셔츠는 제가 데뷔 초창기 때 약간 못 모르고 샀던 것 같아서 귀여웠구나 싶은 정도여서 사실 막 애착이 가진 않고요. 미술관 방문 후 도록 구매하기는 정말 필수 구매 목록입니다. 도록은.